747 이 버스 기사 분의 우회한 걸 탓하냐 이런 기사가 생겼어요. 우회한 걸 탓하냐. <clears throat> 꾸준히 하던 분 승객이 우회한 걸 탓하나. 승객이 우회한 거죠. 왜냐면 짜증내잖아. 버스 기사분들이 그 메다기가 달려있잖아요. 그 어플로 다 연동돼서 난리를 치잖아. 어쨌든간 그 회사에서 어쩔 수 없는 거야. 탕승객 우회한 거지. 자기 가려고 하면은 그냥 안 가고 마는 게 제일 편하지. <clears throat> 첫차 운전이 오전 새벽인데 새벽 3시에 출근하셨어요. 정주씨 참 가슴 아픈데 안전 무사고 10년 베테랑 당연하죠. 원래는 화물차로 하다가 버스기사로 전직하시다니까 대형하셨나봐요. <clears throat> 도지사상 시장상도 받고 1시간 정도 빨리 오고 조합사무실 구조를 도맡아고 모범적인 이제 대부분 50, 60대 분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죠. 안전운전. 참, 교통통제 활동도 하고 747 버스는 최고 노선으로 회사 얼굴로 배정되는데 원래 노선인 외로 주행하셨는데 어쩔 수 원래 노선도 솔직히 안전했을까? 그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든 생기기 마련이야. 길 통제에 들어가면 더 사고 나지. 거기 버스 한 대 갔다 생각해봐요. 최소 6명인데 그러니까 안 간다고 버스 포로 가면 안 간다고 난리 피우는 게 아니라 민원 넣고 막 짜증도 난리 치죠. 이건 맞는 말 아니시고 기사님한테 책임 돌리고 뭐 굉장히 안타깝게 됐어요. 근데 결국엔 이렇게 되는데 버스가 안타깝죠. 또 전기버스야. 사실 이 버스가 이제 블랙박스도 많이 보이는데 돌릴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. 이거 뭐 벌써 꽉 찼어. 양옆이 사이드가. 충북 충주시 행정력이 조금 이상했고, 참 공무원분들을 탓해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지만 좀 안타까운 게 공무원분들 뭐 너무 빨리 내려가지고 설령 다 뛰쳐나갔어도 자발적으로 다 뛰쳐나갔어도 뭐 갈 수 없었을 정도 물이 너무 빨리 왔어. 그러니까 매뉴얼도 없었던 거지. 맨날 말만 해놓고 매뉴얼 없잖아요. 매뉴얼. 솔직히 안전이란 게 뒷북이야, 뒷북. 그냥 안전이 뒷북이야, 무조건. 매뉴얼 작성 힘듦. 작성 힘드니까 쉬운데 그냥 남 비난하기 이거밖에 없지. 그러니까 매뉴얼 할 생각은 안 하고 뒷북만 치고 쉬운 게 남 비난하기. 그러니까 누구도 사실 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지. 대비가 진짜 중요한데 대비를 안 해요. 대비. 안 하다가 이번에 결국에는 그 85만 지방 도시가 이렇게 되어가지고 많이 욕을 먹고 있는데 한번 봐야겠어요.